안녕하세요. 알면 돈이 되는 지식 빅쇼트입니다. 전세계 IT 업계를 주름잡는 공룡기업인 애플과 아마존이 넷플릭스 인수에 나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 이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난 12일 할리우드 리포트 등 외신과 업계에 따르면 애플과 아마존이 OTT 시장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 넷플릭스 인수에 나설 것이란 관측입니다. 할리우드 리포트는 할리우드 투자자와 업계 사정에 정통한 린다 리히터 변호사 등 업계 전문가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애플 또는 아마존이 올해 넷플릭스를 인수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애플의 넷플릭스 인수설은 예전부터 지속됐습니다. 수년 전부터 애플이 미디어 콘텐츠 기업으로 변모하려는 움직임 때문입니다. 지난해 미디어 등 애플의 서비스 부분의 매출 비중은 21%로 처음으로 전체 매출의 20%를 넘어섰습니다. JP모건도 지난해 애플이 전략적으로 넷플릭스 인수를 고려해야 한다고 분석했으며 사믹 채터지 JP모건 분석가는 넷플릭스가 오리지널 콘텐츠는 물론 업계를 선도하는 지위 등을 볼 때 애플의 전략과 잘 맞다며 넷플릭스는 단순한 콘텐츠를 수집하는 업체와는 차별화된다고 했습니다. 특히 애플이 지난해 11월부터 애플 TV 플러스 서비스를 통해 OTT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만큼 넷플릭스를 인수하기에 올해가 적기란 분석입니다. 애플은 최근 HBO의 최고 경영자를 지낸 리처드 플래플러가 세운 에덴 프로덕션으로부터 5년간 콘텐츠를 독점 공급받기로 계약하는 등 오리지널 콘텐츠 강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타 서비스에 비해 콘텐츠가 부족하기에 넷플릭스의 콘텐츠 양과 디즈니 플러스의 화려한 라인업을 따라가기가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이미 애플 TV 플러스의 최대 위협이 될 디즈니 플러스의 경우 가입자가 지난해 서비스 출시 기준 7주 만에 2,500만 명을 돌파하는 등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총 콘텐츠 수는 서비스 초기임에도 TV 콘텐츠 7,500개, 영화 콘텐츠 500개 수준이며 디즈니가 이미 계열사 등을 통해 보유한 방대한 콘텐츠 덕분입니다. 이에 질세라 아마존은 최근 구독 기능 강화와 함께 콘텐츠 투자를 늘리고 있고 특히 오리지널 콘텐츠를 강화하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유명 콘텐츠인 반지의 제왕 판권을 3천억 원에 구매한 뒤 2조 원에 가까운 금액을 투자해 반지의 제왕 속편을 오리지널 시리즈로 제작 중에 있고 2021년 공개할 첫 시즌에만 약 20편이 나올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아마존 입장에서 넷플릭스까지 손에 넣는다면 수많은 오리지널 콘텐츠는 물론 부족했던 해외 시장까지 덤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존 또한 애플 못지않은 막대한 자금 동원력을 토대로 넷플릭스 인수는 큰 무리가 아닐 것으로 전망이 되는 상황입니다. 넷플릭스 인수를 시작으로 미국 거대 IT 기업의 OTT 시장 진출로 인해 국내 OTT 기업의 미래와 이에 더해 향후 OTT 시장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